자, 맥밀란 사유지입니다. 자, 사불토로 한번 껴봤습니다, 이번에도.
I shall release Uroboros.
자, 사냥꾼의 자장가 꼈고요. 놀이개 펜티멘토 꼈고, 사냥꾼의 자장가는 이제 걸릴 때마다 일 스택씩 느는데 스킬 체크가 점점 어려워지고 소리도 안 나게 됩니다. 오 스택까지 쌓이면요. 자, 그리고 이제 군중 통제. 생존자가 창틀을 빠르게 넘으면 일 분 동안 창틀이 막힙니다. 아홉 시 퍽이죠. 내려. 와, 이걸 내리네. 헤헤. 자, 한번 볼까요? 넘었고 막히죠. 이렇게 일 분 동안 막혀요. 아, 근데 얘 팽프리트네. 열받게. 내가 이걸 쓴 보람이 없구만. 자, 요렇게 리플레이 탄생 목적 없으니까 쭉 따라가 줄게요. 지금처럼 말이죠. 헤이 클로우댓, 너 밸런시드 랜딩이냐? 맞네요. 거리 좁혀주고 요렇게 말이지. 자, 작집으로 가면 좋아요. 내려. 내렸고, 자, 깨줄게요. 천천히. 작집 환자가 빠졌기 때문에 이쪽에서 천천히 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. 야, 아직도 막혀있어. 와, 창틀 아직도 막혀있음. 왜 여기 있지? <laughs> 어디 꾀를 부리지? 이놈의 자식이 이게 막혔죠? 오, 야, 이거 군중통제 좋은데? 개 좋아. 와, 새로운 발견. 또 막혔죠. 이거 일 분 동안 막히는 거임. 근데 물론 불토가 이제 깨지면 이게 이 효과가 사라지지만 안 깨진다면 너무 좋겠죠.
Just start.
이거 아카이브입니다. 조각은 챌린지, 챌린지예요. 저거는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시니까. 네, 좋습니다. 자, 발전기 하나 돌았고 여기 있네. 에이다. Let's go. 어디 눈치 보고 있나? 자, 쭉 따라가면 얘는 쉽게 잡을 수 있겠죠? 군중 통제. 그렇지. 자, 밸런스도 아닌 거 확인했고 내리겠죠? 자, 당당. 아, 이거 까다로운 거 잘 뺐고 쭉 따라가 볼게요. 다시 군중 통제. Let's go. 와, 개좋다 진짜. 맞네요. 만났고, 요게 일 분이기 때문에 상당히 길고 길고 길거든요. 일 분 동안 막혀서 기분이 좋거든요.
Let's go. 자, 놀이개랑 지금 사냥꾼의 자장가도 이 스택입니다. 좋아요. 자, 터트렸고. 자, 기분이가 좋거든요? 치료를 끝냈네. 자, 클로우데 어떻게든 올라가서 밸런시드를 쓰고 싶어 하겠죠. 하지만 모두 올라갔고. 놀이개 상태기 때문에 쉽지 않을 거야. 뭐 이렇게 깨작깨작거리나. Let's go! 아, 이게 또 안 다치네요. 열받지만 괜찮고. 자, 군중 통제 안 넘었고. 좋아요. 빨리 잡자. 자, 안광 가려주고.
Too bad you won't make it much further.
너무 안일했다 너. 뭐 치료를 하려고 하냐. Let's go. 자, 저기 펜티멘토 설치하면 너무 좋겠죠? 지금 깨진 거는 심지어 놀이개입니다. 이거 발전기를 터트리는 게 사냥꾼의 자장가 때문에 그래요. 난리 났죠 지금. 계속 터트립니다 애들. 삼 스택이기 때문에 상당하다. 내려! 환자 깨주고. 아, 너무 좋아요 현재 상황이. 아, 근데 사냥꾼의 자장가 깨졌고 상관없고. 왜냐면 이득을 많이 받거든. 자, 이렇게 되면 이 스택 펜티멘토 이제 치료까지 늦어졌고. 자, 한번 해볼게요. 음, 그흡 대가리 맞았거든요? 자, 따라가 볼게요. 에이다도. 레스. 아, 두 개가 아니었구나. 상관없고 판자 빠졌기 때문에. 아, 비공개다. 근데 토템을 만졌으니까 네, 바로 죽일 수 있죠.
You disappoint me.
에이다 비공개.
Is that the best you've got?
토템을 만져서 인내 효과를 받을 수 없죠. 아우지로 가자 너는. 좋아요. 지금 놀이개랑 군중통제 그리고 펜티멘토 불토는 살아있습니다. 사냥꾼의 자장가는 안타깝게도 저 세상을 갔지만 치료 안하고 뭐하지? Balanced landing 확인하고요. 근데 얘는 탄생의 목적도 있는 느낌이야. 두 개 같이 쓰는 느낌? 너 아까 여기서 죽었잖아. 내려! 내려! 자, 분노 쌓였죠? 하지만 분노 날라갔고, 판자에 맞아서 기절하거나 어...
There's no point in hiding.
판자를 발로 깨면은 분노가 사라집니다. 분노는 이제 이동 속도가 이제 늘어난 걸 말하는 거죠.
I tire of wasting my time.
음. 야, let's go. 자, 아직 불토 살아있어요. 놀이개랑 펜티멘토랑 군중통제. 제일 중요한 군중통제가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한 것 같고, 아카이브만 좀 깨겠습니다. 열받으니까요.
자, 음, 불토는 안전하고 여기 돌리고 있었구만. 얘가 놀이개 때문에 이렇게 반응을 못하... 아닌데? 놀이개가 없네. 너 왜 그랬어? 난 놀이개 있는 줄. 자, 쓱 돌아줍니다. 어어어어? 야, 이거 판자를 아끼네. 나야 너무 좋고, 사보 고맙고, 절대 안 당해줘. 자, 여기 걸어주면 좋겠죠? 아, 이 친구 첫거리구나. 이게 아마 저기 뭐지? 그, 그 펜티멘토 때문에. 뭐야? 저 발전기가 좀 느리게 돌았어. 그 효과를 좀 받은 것 같아. 이십 퍼센트가 느려지기 때문이죠. 막혔어, 막혔어. 오, 군중 통제 되게 좋아. 중요한 건 군중 통제거든? 군중 통제가 남아있다 이 말이야. 자, 여기에 다시 펜티멘토를 설치해줘서 이 스택 치료까지 느려졌고, 리플레이. 너 팽프린트잖아. 얘 생각해보니까 처음에 만나고 본 적이 없는 것 같네. 자, 팽프린트죠. 막아주고. 자, 이러면은 아까보단 멀리 도망을 못 갔어. 거리만 좁히자. 그 다음에 패도 되니까. 불토가 너무 많아서 정신없지? 뭐가 뭔가 싶을 거야. 직진하는 스타일. 잠깐만 잠깐만. 두 개 모으고 요렇게 던져! 그렇지. 넘으면 잠깐만. 오케이.
Poor performance indeed.
어, 이번 판은 그래도 불토가 이제 깨지면은 무용지물이지만 안 깨졌을 때는 강력하다고 발견했네요. 어, 어, 어! 오케이.
살리려고 왔지만 너무 일찍 왔죠. 이렇게 빨라? 예. 쓱 따라가서 죽이면 됩니다. 예, 여기 있지? 못 넘어요, 아직도 창틀을. 잘 살렸고. 죽어라! 야, 오늘 많이 안 죽네. 막히고. 내려! 탕탕. Let's go. 요렇게 잡아주면 된다. 자, 리플리 뭐 찾는 건 쉽죠? 갇힌 상태이기 때문에 바로 찾았고, 백 점 좀 없고 슥 따라가서 죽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있네요. 자, 팽프린트이기 때문에 기다려주면 됩니다. 이러면 동선 손해봤죠? 바로 쉽게 잡을 수 있다. 자, 이렇게 해서 사불토 한번 해봤는데 재밌었네요. 올킬입니다. 군중 통제가 약간 국밥이었다, 이번 판은.